방 정리 하나로 인생이 바뀐다고요? 진짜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작 방 정리로 뭐가 달라져? 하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조던 피터슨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방은 내 마음의 거울이라고요. 방 정리가 왜 중요할까? 왜일까요? 내 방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내 마음의 상태를 비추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방이 어질러져 있으면 마음도 복잡하고 방이 정돈되어 있으면 마음도 차분해집니다. 이건 단순한 기분의 문제가 아니에요. 스스로에게 진짜 질문을 던져보세요. 청소해야지 이렇게 명령하지 마시고요. 침대에 앉아서 이렇게 물어보세요. 지금 딱 10분만 투자하면 더 나아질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러면 신기하게도 평소엔 안 보이던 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먼지 쌓인 케이블, 방치된 서류 더미, 모니터 뒤에 쌓인 쓰레기들이요. 방을 정리하면 마음도 정리됩니다. 단순히 물건을 치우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속 혼란을 질서로 바꾸는 거예요. 주변이 깔끔해지면 우리 뇌는 이런 신호를 받습니다. 나는 내 삶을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이야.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 정리하기, 세면대 닦기. 이런 사소한 일들이요. 우리 인생의 절반은 이런 반복되는 작은 일들로 채워져 있어요. 이 작은 것들을 제대로 하면 큰 것을 바꿀 에너지가 생깁니다. 오늘 바로 해보세요. 지금 눈에 거슬리는 것 딱 하나만 치워보세요. 그 작은 성취감이 다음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인간관계, 정리가 필요한 순간. 우리 주변 사람들은 때로는 최고의 응원군이 되어주지만 때로는 발목을 잡는 무거운 추가 되기도 합니다. 진짜 친구는 이런 사람입니다. 내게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진심으로 기뻐해주나요? 아니면 은근히 질투하거나 나는 말이야 하면서 자기 얘기로 돌리나요? 보편적으로 많은 사람들은 내가 힘들 때는 슬퍼해주지만 내가 잘되고 성공할 때는 같이 웃어주지 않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내가 잘못되었을 때 슬퍼해주고 내가 잘되고 성공했을 때 진심으로 기뻐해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피터슨 교수는 말합니다. 당신이 더 나아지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만 곁에 두라고요. 그리고요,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할 때도 원칙이 있습니다. 만약 그 사람이 너무 당황해서 나까지 물속으로 끌어당긴다면 일단 거리를 둬야 합니다. 변할 생각이 없고 계속 남 탓만 하고 부정적인 늪에서 헤어나오려 하지 않는 사람을 무조건 돕는 건 자비가 아닙니다. 같이 무너지는 겁니다. 얼룩말들은 무리 한가운데 숨어서 사자를 피합니다. 많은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튀지 않으려고 남들만큼만 살려고 애씁니다. 그런데 진짜 성장은 무리 밖으로 나와 나 자신을 드러낼 때 시작됩니다. 이때 내 친구들이 비웃거나 끌어내리려 한다면 그 관계는 이미 끝난 겁니다. 나를 소중히 대하세요. 친한 친구를 대하듯이 나 자신을 대해야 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내 가능성을 막는 사람들과 계속 어울리는 건 나 자신에게 너무 가혹한 일이에요. 내 성공이 눈앞에 보이는데도 그게 될 것 같아 하고 찬물 끼얹던 사람이 있나요? 그 사람과의 만남을 조금씩 줄여보세요. 생각보다 마음이 훨씬 편해질 겁니다. 나를 깎아내리는 연락 한 통을 정중하게 거절하는 것. 여기서부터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있으세요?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